친한 분들 한번 들어봅시다. 저는 아따야 어제 토요일 일요일 코딩을 너무 많이 했지만은 아따 그 피곤해지네. 이 방송을 해놓고 좀 잘랍니다. 잘락하고 우리 레드슈님, 영희님, 올리버님, 제자 뭐 또 다른 분들도 지금 계속 <laughs> 금에서 수익 내고 있네. A급 멤버십 분들 축하합니다. 축하드리고, 이야, 이 정도 되면은 대구 뛰어와야 안 되나? 내 같으면 뛰어오겠다. 올리버님, 그 안글라 올리버님 대구 뛰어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놀리냐고? 그래, 놀리는 중이다. <laughs> 올리버님 내하고 그래, 이 정도로 위대한데 대구 안 오겠나? 대구 와갖고 의하면 그래 됩니까? 이래 하는 게 정상이지. <laughs> 올리버님 내하고 통화가 되게 즐거웠다고 말씀하시니까 고맙고요. 또 영희님은 턴이 귀엽다 하는데, 이야, 귀엽다는 거는 호감의 표시로 저는 받아들입니다. <laughs> 행복님은 기차 예매했다 하는 거고 대구 이제 오실 모양이네. 동진님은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모양이네. 턴은 코인을 잘 모릅니다. 시몬님은 그 뭐고 열심히 보시네. 태님 놀러 잘 갔다 왔는가 봐. <laughs> 샬로메님은 그 모델을 만드는 거를 잘 기억을 해야 돼. 그 모델을 잘 만들면 돈을 계속 벌 수 있지. 이번 대구 S급 모임에서 그 모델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야. 자라자님 인사 감사합니다. 승현님 이제 기억이 까마득해진다 하니 좋네. 강냉이님 오랜만입니다. 강냉이님은 그 뭐고 터널 이야기 그게 중요해. 긴 터널을 빠져나오는 그게 중요하고. 예, 리니님 반갑습니다. 제자 니도 수익을 냈는 모양이네. <laughs> 제자, 레드슛, 영희, 올리버 뭐 다 수익을 내고 계시네. 또 다른 구독자분들도 수익 내셨을 것 같아. 아, <laughs> 나는 멤버십급 다 했대. 이 정도면. <laughs> 멤버십급 다 했다 하는 거. 아, 원유는 오늘 조금 소강 상태로 있다. 여러분들 친한 분들 그래 들으시고. 아따 오늘 이제 정신이 좀 왔다 갔다 그런다. 너무 피곤하다는 거지. 그래서 사무실 바닥에 <laughs> 누워서 좀 잘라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장은 그 뭐고 한번 굳이 코스피 이야기를 잠깐 하면, 그 미국 장의 조정으로 봤으면 좀 내려가야 되는데 외국인도 지금 현물에서 팔고 있거든. 개인도 팔고. 근데 주식이 왜 올라가냐고. <laughs> 수급 때문에 그래. 수급이 지금 기관 수급이 좋으니까 그래 올라가는 거라. 아무 이유가 없어. 원래대로 하면 좀 빠져야 되는 장인데 수급 때문에 올라간다. 그래 보시면 돼요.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는 또 최고점 형성되면 말해 드릴게요.
아, 오늘 금으로 수익 났는 분들 거듭 축하합니다. 축하드리고. <laughs> 이 정도 되면 대구 뛰어와야지. 그리고 대구는 S급 분들은 그 비밀의 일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야. 근데 뭐 대단한 비밀이냐고. 대단한 비밀이지. 그렇지만 못 알아들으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지. 그런 생각들도 하고, 또 <laughs> 트는 오늘 아침에 제자하고도 이야기했지만 이미 AI 단타 매매로서 이미 어떤 선을 넘어갔거든. 넘어갔기 때문에 뭐 끝나붙지. <laughs> 이제 돈이 어디서 더 들어오면 끝나붙는데 요즘은 그런 생각을 하기 싫어하니까 투자를 받고 이런 것들 귀찮거든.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지점들이 있어 놓으니까 내가 강하게 안 움직이고 있지. 자꾸 이제 양을 늘려간다, 매매량을 늘려간다 하지만 현재 금액으로서 자꾸 늘리는 거거든. <laughs> 아, 그렇고, 아, 배고파질락 한다. 허해진다. 아, 더 이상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아, 고구마님 어제 노래 선물 줬으면 감사합니다. 들어보니 좋대. 예, 모든 친한 분들 맞점 하시고 질투합시오. <laughs> 맞점에 끝.